선수의 감격적인 우승 장면 함께 하셨고요. 이제 남자부 개인전 함께 하겠습니다. 아, 남자부는 삼 위 결정전부터 만나보겠는데요. 구용진, 홍성우 선수가 먼저 삼 위 결정전 대결 펼치겠고요. 이 대결의 승자가 본선 일 위 김태환 선수와 결승전을 갖겠습니다. 아, 세 명의 선수 가운데 두 명이 신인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저번 대회에 이어서 티비 파이널에 또 진출했죠.
아, 홍성우 선수.
네, 홍성우 선수.
네, 대단합니다.
네,
홍성우 선수가 만나게 될 선수는 아, 이 선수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구용진 선수입니다.
관록으로 똘똘 뭉쳐진 네, 구용진 프로. 네,
네. 자, 구용진 선수가 그런데 오랜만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천십 년 월드 시리즈 네, 스콜피언 챔피언십에서 피비에이 타이틀을 차지한 네, 아시아권 내에서는 전무후무한 네, 구용진 선수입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자, 아시아 프로 중에서 최초로 우승을 거뒀던 구용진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네, 프로, 프로 선수로도 네, 그 기록이 깨지질 않고 있죠.
아직까지 없죠. 네. 네.
네,
자, 오랜만에 파이널에 올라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고요. 또 이에 맞서는 신인 선수 홍성우 선수, 지난 대회에서 청주 투어였죠.
네,
최영진 선수와 멋진 결승전을 치렀는데 다시 한번 우승컵에 도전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아쉬웠지만 할 거 다 하고 진, 네, 홍성우 선수.
음, <laughs> 그렇죠.
네,
구용진 선수가 예전과는 헤어스타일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머리가 많이 길었는데요. 네,
네. 예전에는 좀 삭발 스타일이었죠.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홍성우 선수 청주 투어에 이어서 다시 한번 파이널에 올랐습니다.
오늘은 선글라스를 끼질 않으셨는데요.
아, 맞아요.
네, 구용진 프로가 네,
예전에는 경기할 때도 선글라스를 꼈었죠.
그렇습니다.
예전 기록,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예전부터 프로볼링 시청하신 분들도 같이 추억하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추억의 구용진 선수입니다.
<laughs> 네. 자, 오랜만에 올라서 녹슬지 않은 실력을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 구용진 선수의 첫 투구. 자, 어, 좋은데요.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아, 네, 멋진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통산 사 승. 자, 그 가운데 이제 마지막 우승이 이천사 년이었으니까요. 아, 오래됐죠.
정말 오래됐죠.
네, 십오 년 정도 됐네요.
네, 사기 프로니까요.
네.
이십사 기 프로하고 이십 년 격차가 납니다.
아, 그러면 홍성우 선수와 딱 이십 기 차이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자, 홍성우 선수. 하지만 구력은 이십이 년.
자, 첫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두 선수 다 네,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음, 네. 자, 멋진 출발 보여주는 두 선수 일 프레임 나란히 스트라이크이고요.
남자 경기는 초반부터 불붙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저희가 청주 투어 중계하면서 홍성우 선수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된다라고 얘기를 나눴었는데 이렇게 바로 또 올라오네요.
항상 어떤 상황에서는 자기 투구를 하는 선수예요. 네.
음, 네. 두 번째 프레임. 네. 십 번. 포켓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선수들은 저럴 때 미세한 조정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쳐야 될지, 네, 고민에 빠지게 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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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성우 선수는 과연 어떤 결정을 할지 지켜보시고요.
네.
구용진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왼쪽은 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네, 상대적으로 유리해 보입니다.
네. 아하.
똑같이 네, 코너핀을 남기죠.
네. 네. 구용진 선수 칠 번 핀.
구용진 선수의 액션은 모자람이 없었어요.
음.
네.
네, 처리까지 좋습니다. 이번에는 두 선수가 나란히 커버합니다. 참 이십 년이 넘도록 프로 생활하면서 이렇게 계속 파이널에 오르는 게 대단합니다.
쉽지가 않죠.
네.
네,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네. 오, 네.
오.
스트라이크 됐습니다.
운이 좀 많이 따르는 스트라이크인데요.
네.
네.
자, 그랬기 때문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지만 아쉬운 표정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핀 액션으로 스트라이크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선수들은 아쉬운 표정을 짓지만 저럴 때가 제일 기분이 사실 속으로는 너무 좋죠.
음. 좋아요?
네네.
<laughs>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아, 제가 속고 있었네요. <laughs> 자, 홍성우 선수의 삼 프레임. 홍성우 좋습니다. 두 선수 나란히 가는데요, 계속.
네.
자, 점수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번째 프레임이 중요하겠죠.
네.
네.
자, 여기서 홍성우 선수가 한 번 더 그대로 해볼지.
그렇습니다. 왼쪽 레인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네. 네. 네 번째 프레임. 어, 다시 십 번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면 좀 변화를 줘야 할까요?
네, 변화를 틀림없이 줄 겁니다.
네.
네. 다음 투구에서는 분명히 그리고 줘야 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네, 그렇죠.
네.
비슷하게 십 번이 남았습니다.
네, 두 번 다 약한 액션이 나왔거든요.
네.
네.
자, 홍성우 선수는 어떤 조정을 가장 많-, 먼저 하는 선수일까요?
글쎄요, 저 상황에서는 조금 더 강한 쪽으로 공을 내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음, 네.
네. 조금 더 미리 공을 내보낸 선택을 할지.
네.
네.
네, 다시 한번 십 번 핀 커버합니다.
볼 리턴 덱에 올라와 있는 볼을 봐서는 네, 볼을 바꾸는 선택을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앵글을 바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구용진 선수가 먼저 더블을 기록할 수 있을지. 네, 좋습니다.
네,
자, 파워도 여전한데요.
그렇습니다. 관록도 묻어나고요.
음, 네.
네.
자, 먼저 더블 기록하는 구용진.
선수가 저렇게 오랫도록 똑같은 기량을 참 유지를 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음, 네. 네.
이제는 터키 도전인데요.
터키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터키까지 기록하는 구용진 선수. 자, 올해 신인 선수를 상대로 정말 노련미 넘치는 경기 운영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홍성우 선수는 조금 더 과감해질 필요가 있어요.
음, 네.
네. 지금 상황에서는 빨리 어떤 라인을 결정을 하고 조금 더 과감한 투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 레인은 계속 스트라이크 나왔던 레인이고요. 어, 여기서 좀 얇게 들어갑니다.
네, 여기마저도 약해지고 있어요.
네.
선수들이 제일 곤혹스러울 때가 자기 투구에 영향을 받아서 저렇게 공이 더 미끄러진다든지 하는 현상이 생길 때, 네, 그때 곤혹스럽죠, 사실.
음. 네. 자, 이 번과 사 번 남아있고요. 좋습니다. 사 프레임까지 홍성우 칠십팔 점.
홍성우 선수의 선택을 제가 만약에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공을 조금 더 아웃사이드 쪽으로 브레이크를 만들면서 조금 더 무난하게 들어오게끔, 네, 백핸드를 강하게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들어오게 하는 그런 롤을 선택을 하면 조금 더 확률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네. 네. 아하. 네. 자, 과연 홍성우 선수는 어떤 결정을 했을까요? 아, 여전히 좀 강한 것 같죠?
일단 볼을 바꾸는 선택을 했는데요.
네.
네, 오른쪽 역시 마찬가지, 왼쪽 역시 네, 볼을 바꾸는 선택을 했는데 네, 결과는 거의 비슷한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자, 중반 와서 좀 어려움을 겪는 홍성우 선수인데요.
그리고 홍성우 선수의 입장에서는 확실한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네네.
네, 그렇다 그러면 조금 더 확실한 곳으로 공을 보내서 네, 스트라이크를 네, 노리는 게 조금 더 지금 상황에서 맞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네. 네.
네.
네. 커버 계속 잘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홍성우 선수 투구할 때 구용진 선수가 절대 보지 않네요.
네. 자기 투구에만 집중하겠다는 네, 의미겠죠.
네. 이게 또 구용진 선수의 마인드 컨트롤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포배가 도전이고요. 어, 네 개 연속 이어갑니다. 와, 네.
홍성우 선수한테 기회를 주지 않겠다. 네.
네. 자, 지금 분위기가 계속 이어갈 수 있는 분위기인데요.
포배가 기록하는 구용진.
칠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하나 더면 거의 승기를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자, 사 프레임까지 이십이 점 차. 하지만 지금 포배가 계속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오, 여기서는 두 핀이 남습니다. 삼 번과 구 번. 자, 그래도 홍성우 선수에게는 한 번 다시 기회가 온 셈인데요.
네, 이번엔 공이 좀 많이 던져졌죠. 네.
네. 구용진 선수가 좀 던지는 듯한 투구를 하죠.
네. 라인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커버 좋습니다.
저런 스페어를 미스할 구용진 선수가 아니죠.
음, 네.
네. 홍성우 선수는 자력으로 네, 이제 스트라이크를 계속 이어가야 됩니다.
네, 홍성우 선수는 자, 이제 무조건 스트라이크인데요. 홍성우 선수의 칠 프레임. 자, 여기서 네.
네. 이번에 다시 공을 바꿨죠.
음.
네, 선택은 저번 경기하고 똑같이 네, 왼쪽으로 이동을 하는 네, 방법을 선택을 했어요.
네. 자, 공을 바꿨는데
네. 그 공이 꺾이는 지점이 거의 네, 열에서 한 열둘 정도 사이로 보이죠?
네. 음. 네.
네네.
사 번 남아 있습니다. 네.
과감한 선택을 했지만 네, 결과는 좋지 않았고, 네.
음음. 네. 자, 삼십삼 점 차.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도 이백이십오 점.
네.
네. 상대방이 실수가 있어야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네.
그렇죠. 자, 스트라이킹 아웃이 필요한 홍성우 선수입니다. 그 시작점이 돼야 하는 팔 프레임.
네.
아, 나오는데요?
이 앵글을 선택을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아, 네.
네.
조금 늦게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공은 조금 전에 사용했던 그 공이고요.
똑같은 공인데, 네, 공이 꺾이는 지점이 조금 더 바깥에서 만들어지게 되죠.
네. 음, 네.
네.
그러면서 포켓팅 완벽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 기록했고요.
오!
오,
구용진 선수의 핀 액션 대단합니다.
아까 얇은 액션에 이어서 네, 핀 액션의 메시지 핀에 의해서 또 스트라이크 나고, 네,
네. 아, 정말 추격을 허락하지 않네요. 자, 어우, 저 끝에서 끝으로 가요. <laughs>
어디서 날라오나요, 저게?
와, 대단한데요.
그렇습니다.
팔 프레임 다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고요.
네, 스트라이크 하나 더면 네, 승부를 결정짓죠. 아,
음. 자, 이번에는 여덟 핀.
네, 본인도 아는 겁니다. 네, 스트라이크 하나 치면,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끝이다. <laughs>
그리고 십 번 프레임을 조금 더 확인할 수 있는, 네, 프레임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음, 네. 자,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커버하는 구용진 선수. 자, 구 프레임까지 경기 마쳤고요. 팔 프레임까지 백팔십팔 점.
핀이 앞서 있기 때문에, 네, 홍성우 선수는 끝까지 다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구용진 선수의 미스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죠.
네. 그렇죠. 자, 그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야 이백이십삼 점이죠.
이백이십오 점요. 네네.
네, 마지막 자리 오이죠. 자, 아, 여기서
네, 승부는 결정이 났죠.
자, 이러면 좀 어렵죠. 네.
네,
자, 팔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잘 만들어냈던 홍성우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홍성우 선수는 저번 시합하고 똑같은 상황을 만나게 되는데요.
네.
네. 저번 선수, 아, 저번 시합하고 좀 다른 건 그때보다는 조금 더 과감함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
음. 네.
네.
아, 네. 자, 구 프레임.
저, 네, 저번 시합보다 더 과감하게 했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자, 삼 위 결정전 홍성우 선수의 마지막 십 프레임입니다.
음, 네. 자, 구용진 선수는 결승전을 준비하는 투구를 십 프레임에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지금도 뭐 승부가 결정 났지만 자리에서 네.
그렇습니다. 계속적으로 집중하고 있죠.
본, 네.
네. 구용진 선수는 항상 진지하죠.
음흠.
네.
네. 자, 이제 이번 대회 홍성우 선수의 마지막 투구.
저 선수들이 손에 끼는 장비를 아대라 그러잖아요.
네.
통상.
네.
네. 저 구용진 선수가 옛날에 자기 아대를 직접 만들어서 썼어요.
아, 저거 만들 수 있는 건가요?
네.
<laughs>
그러니까 자기 손에 맞는 걸 자기가 만들어서 쓰겠다는 거죠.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참 대단한 집념의 사나이입니다.
네. 마지막? 네, 마지막에 열 핀이네요. 홍성우 선수 경기를 모두 마칩니다. 백구십삼 점 기록하고요. 아쉬움이 남는 듯한 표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구용진 선수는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 결승을 준비하는 투구입니다. 자, 뭐 묵묵하게 표정 변화 없이 삼 위 결정전 경기를 진행했고요.
네.
자, 신인 선수 한 명 제압했거든요. 또 기다리는 선수도 신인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스페어 처리
아, 될까요?
가능할까요?
여기서? 네.
아,
<laughs> 아, 놓치는데요. 자, 구용진 선수는 이렇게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 자, 구용진 선수가 이백십사 점 기록하면서 결승 진출에 성공합니다. 이번 대회 홍성우 선수가 최종 이제 삼 위로 마무리하겠고요. 홍성우 선수는 이 위에 이어서 또 그 다음 대회 삼 위, 올 시즌 계속 좋은 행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남자 개인 결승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정읍입니다.